예. 법정 이게, 중국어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同名草诗歌，希望你充满香气。3、以色列加萨走廊战况如何？ 4、希望不再有平民伤亡。5、我们希望世界和平，没有战争。6、希望充满艺术的香气和人类的幸福。小老鼠标题：祈愿上帝赐福于全人类。
네, 예, 영어로 봅니다. 영어로, 예.
Tongmingkao poems Hope you are full of fragrance. 3. How is the war situation in Israel's Gaza corridor? 4. Hopefully there will be no more civilian casualties. 5. We hope for world peace and no war. 6. Hope is filled with the fragrance of art and human happiness. At title, pray for God's blessings on all mankind.
예, all mankind. 예, 예, 봅니다. 예.
동민차오 씨는 당신에게 향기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3. 이스라엘 가자회랑의 전쟁 상황은 어떻습니까? 4. 더 이상의 민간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5. 우리는 전쟁이 없는 세계 평화를 바랍니다. 6. 희망은 예술의 향기와 인간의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골뱅이 제목. 하나님의 축복이 온 인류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아, 낙엽이 아주 잘
충성! 바로! <laughs> 최치현이하고 전화했어.
낙엽이 아주 그냥.
서우석이하고 전화했다고. 서우석이하고.
누구하고?
서우석이.
근데 뭐라 그래?
최초. 지금 그 이전에 서우석이 집에 키우던 호랑가시나무가 우리 집에서 크고 있거든. 우리 집 크고 있는데 최근에 검색을 해보니까 구골나무로 돼 있더라고요. 구골나무, 구골이 모양, 개 뺐다고 나무, 개 뺐다고 나무인데 그것을 저기 숫자로 보면 구골이 뭐냐면은 10의 100승. 10의 100승인데 10의 100승은 온 우주의 별을 다 합하면 10의 100승이 안 된다는 거지. 이거 이제 그런 것이 연관이 되었는데 물어보니까 서구석이한테 물어보니까 아, 자기 모른다는 거야. 구골나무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제대로 인수인계가 안 된 거니까. 그랬는데 나중에 최초한테 연락 오기를 그게 호랑가시나무다. 호랑가시나무고 그거 열매가 빨간 건데 그거 술 담아 먹으면 정력에 좋다고 얘기를.
저 크리스마스 때 추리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것도 완도에서 왔다는 거예요. 완도에서. 예, 예. 예. 인터뷰 끝. 반갑습니다. 네. 이게 방송까지 하고. 사랑, 사랑, 사랑. 아름다운 삶, 멋진 죽음. 철학적으로 밝게 인육수 물을 물보전 최대 차례서 칠성무지갯빛 팔팔하게 369 369 십궁 백궁 천궁 만궁. 이거 여기 이제 마지막 부분이고 이 1부 2부가 있는데 2부가 예. 고맙습니다. 시청 예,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예, 지금까지 부천 원종역 1번 출구에 사는 여기 보면 황사천봉선 이창원법성6 세계시인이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이 소리는 뭔 소리냐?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서 신나게 살아라. 신나게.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이 지구별 모든 문제를 해결해서 에덴 동산으로 만들 수 있다 하고 있는 운동을 하고 있는 뻐꾸기 아저씨입니다. 고맙습니다. 엄청 예뻐. 저 봐봐. 나무가 봐봐. 얼마나 예쁜가.
동에 이치를 구하는 1번지 공안지로 되어 있네요. 네. 충성 바로! 예. 정신 차려 신나게 삽시다. 바로! 예. 내일 10시 27분으로 10시 27분으로 약속. 예. 10시 27분으로 박영원 선생 KTX를 놓쳤다고 그러니까 Elderly is advised to use the elevator. Children should be held by the hands of the accompanying adults. 네, 또 이렇게 For your safety, please follow the instruction below. 네. 정신 차려 신나게 삽시다. 안녕, 안녕. 조심해, 니들 조심해. 어젠 흔한 폭삭 속았수다. 제주인 삼종거 만수다양 세라 찢게 찢어졌어이 마시멍 먹으멍 마시멍 먹으면 몽딱들 행복하십소 행복하십소. 하두 세네 나이야. 후후 후후후. 정신 차려 신나게 삽시다. 후후후. 예, 부천 여월동 초기 철기시대 주거지, 부천시 오정구 여월동 산 55번지 부천 여월 택지개발 사업에 따른 문화재 발굴 조사를 통하여 확인된 주거지로 해발 약 40m의 낮은 구릉 정상부에 일기가 위치하고 있다. 발굴 조사는 2007년 10월 재단법인 고려문화재연구원에 의해 실시되었으며 주거지가 위치한 곳이 자연녹지로 지형훼손이 없음에 따라 조사가 완료된 후 복토하여 현 위치의 유구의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였다. 주거지의 평면 형태는 장방향으로 장축 방향은 남북 방향이며 규모는 축 14.9m, 단축 6.2m, 최대 깊이는 25cm 전후이다. 내부 시설로는 화덕 5개소와 저장 구덩이, 기둥 구멍, 북쪽 벽을 따른 두른 도량 등이 조사되었다. 화덕은 별다른 시설 없이 원형의 형태로 사용하고 있으며 기둥 구멍은 벽가 쪽과 중앙부에서 다수가 확인되었으나 배치 원형에 있어 정연하지는 않다. 유물은 토기류와 석기류, 토 제품 등이 출토되었다. 토기는 대체로 마모가 심한 소편의 형태로 출토되었으며 원형 점토대 토기편, 굽다리 토기, 토기편, 파수편 등이다. 석기로는 돌 화살촉 6점과 돌도끼, 부천 여월동 초기 철기시대의 점토 대토기 단계, 주거지는 지금까지 조사된 동시기 유구 중 가장 대형이며 내부 시설 및 유물이 비교적 잘 남아있는 상태이다. 이와 같은 주거지는 한반도 중서부 지방에서 그 조사 사례가 매우 적은 편이며 또한 조사된 유구의 상태도 양호하지 못하다는 점 등을 감안해 볼 때 동시기 주거지 및 생활상 연구의 매우 중요한 학술 자료라 할 수 있다. 네, 고맙습니다. 청취. 네, 성곡동 여월동이라고 하는데요. 상징 수목으로 수종 느티나무, 수고 14m, 흉고 4m, 나이 160년. 여월지구가 조성될 당시 나무의 규격이 크고 수형이 아름다워 보존치하여 여월공원을 조성하였으며 둘레길과 공원을 이용하는 주민들에게 그들을 제공하고 쉼터가 되어주는 나무입니다. 예로부터 느티나무는 마을의 정자목으로 많이 식재되었으며 수형과 숲이 및 단풍이 아름다워 녹음수로 많이 이용되는 나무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신 차려, 신나게 살자. 네, 좋아요. 바로 네, 이한규 묘에 왔습니다. 이한규.
묘 조선시대 무신 이한규 1650년에서 1729년, 여기서 1652 배내천에 한 바퀴 도는데 길이와 같으네요. 1650 1729와 부인 안동권 씨의 합장묘이다. 이한규는 조선시대 제4대 왕 세종 1818년 1450년 제비의 아홉째 아들인 화의군 1425년에 6세손이다. 숙종 22년 1676년 무과에 급제하였고 여러 관직을 두루 지냈다. 무관임에도 항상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고 장수가 되는 도는 명을 받는 날에 그 집안을 잊어야 하고 진영을 방비하기로 약속함에 임하여서는 그 어버이를 잊어야 하며 북채를 두드리면 자기 자신을 잊어야 한다며 군관들을 격려하였다. 이한규의 묘는 본래 경기도 양주에 있었는데 영조 19년 1743년 전준이씨 화의군파 후손들이 지금의 자리로 묘를 옮겼다. 봉분 아래 부분에 돌을 둘렀는데 이러한 형태는 조선 전기에 유행한 양식이다. 돌에는 12간지를 나타내는 동물을 새겼다. 묘 앞에는 묘비 제물을 차려놓는 상석, 혼이 나와 노닌다는 혼유석, 한 쌍의 돌기둥인 망주석, 불을 밝히는 장명등, 문인 모양의 문인석을 갖추었다. 묘비의 비문은 정조 4년 1780년 증손자 이문덕이 지었다. 네, 아주 잘 정리를 해놨군요. 네, 이렇게 해서 12간지에 저 묘 주변에 있는 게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거죠. 묘 돌석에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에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고맙습니다. 백성을 이리하는 은행나무, 보수 은행나무 500년 25m 수고 둘레 4.9m, 고유번호 경기 부천 4, 지정일자 1982년 10월 15일, 소재지 여월동 243-9, 조선 연산군 때 민심을 수습하고 마을의 안녕을 위해 고을 수령이 심은 것으로 매년 마을 주민들은 고사를 지내고 마을의 화평을 기원하고 있음. 백성을 위로하는 은행나무로서 조선시대 연산군 12년 동안 온갖 폭정을 일삼았다. 연산군이 그 때문에 백성의 삶은 말할 수 없이 어려웠다. 이에 부평 도부사는 폭정에 지친 백성을 위로하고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 이 은행나무를 510년 심고 나라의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제를 올렸다고 한다. 이 은행나무는 열매가 열리지 않는 수나무로 단풍이 한꺼번에 들었다가 한꺼번에 떨어지면 그의 풍년이 들었다고 한다. 네. 고맙습니다. 성취. 바로! 여월교가 여월 2교를 거쳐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이한규가 태어난 것이 1650년에서부터 이렇게 돼 있는데 1650m가 이 베리네천을 한 바퀴 도는데 거리가 되죠. 1650m. 근데 오늘 마치 이한규 장군이 되겠죠. 어차피 무신이니까. 그 사람이 1650년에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그거하고 연관시켜서 아주 재밌는 역사적인 근거를 또 생각해 보는데 아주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저쪽 바로에 스페이스작이 있습니다. 아들이 저기에서 작곡 또 발표, 노래 발표를 하는 토론의 장소로서 활용하고 있는 것이죠. 네. 大家好，我是韩国人。 정신 차려 신나게 삽시다. 바로. 네, 고맙습니다.
아리랑부터 시작하는 아, 이, 우, 에, 오, 아, 이, 우, 에, 오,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아에서 시작해서 이로 끝나죠. 아이의 마음, 아이의 꽃, 아이의 꽃향으로 하여 우리는 늘 행복합니다. 예, 좋아요. 고맙습니다. 고을의 정신으로 1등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세계를 리드해 나갑니다. 이 지구촌을 통일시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잉어가 지나가는군요. 잉어가, 예, 아주 큰 잉어네요, 이거. 예, 좋아요. 네, 좋아요. 안녕. 멍멍, 멍멍. 까치로 118번 길, 118원소, 예, 까치로 118원소.